이번 사과가 뭐 사과라고 하지만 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종교 행사와 대통령실 회의에서 그냥 그 발언한 중간에 중간에 끼워넣기 식으로 한 거라서 과연 이게 진정성 있는 사과냐라는 그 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고, 저는 이번 사과가 그 시기나 내용이나 형식 면에서 대단히 그 미흡했다, 부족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시기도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이제 여론의 동향을 다 파악하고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니까 한 것 같아요. 등 떠밀려서 시기 일주일 동안 사과를 안 하는 바람에 그 사이에서 정부 당국자들은 전부 다 책임을 축소하고 회피하는 그런 태도를 다 보였거든요. 이거는 대통령이 사과를 바로 했으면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것인데, 뭐 총리부터 행안부 장관, 구청장 등등 전부 다 책임 회피성 발언도 모자라갖고 국민들을 공분을 사는 망언들을 막 쏟아냈잖아요. 그게 바로 시기가 늦었기 때문에 초래된 것이다라고 생각하고, 내용면에 있어서도 과거에 우리 성수대교 때 그 김영삼 대통령이 이틀 만에 사과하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서울시장을 임명했거든요. 서울시장을 경질시켰어요, 바로. 그런 뭔가의 정치적인 책임을 가장 져야 될 사람들을 경질시키는 것까지 하고, 구체적으로 그 이후에 이제 명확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까지 다 같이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는데, 이번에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없다라는 지적을 할 수밖에 없고, 형식도 조금 전에 우리 윤종근 위원장께서 말한 것처럼 대국민 담화 형식으로 해야 진정성을 좀 가졌을 텐데 그냥 형식 면에서도 좀 부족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사과에 되게 인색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특수부 검찰 출신이라서 사과를 한 뭔가 범죄를 이제 시인하는 거고 뭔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고가 좀 기저에 깔려 있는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된 다음부터 해도 사과를 하면 뭐 이렇게 지지율이나 이런 거에서 타격을 되게 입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강하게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책임져야 된다. 인정하는 강박.
그래서 우리가 다들 아시잖아요. EXX 발언이나 뭐 체리 따봉 문자라든지 뭐 종북 주사파 등등은 그냥 유감 표명이나 사과 정도는 당연히 해도 괜찮을 사안들에 대해서 안 하거든요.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그 사안들을 더 이제 국민들을 더 공분을 높게 사고 이렇게 하는 걸로 이제 귀결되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아요.